안녕하세요. 기찬이대디입니다. 지금 7성은 지금 며칠 동안 제가 지금 바쁘고 하는 일이 좀 너무 바빠가지고 주말에도 일하러 다니면서 영상을 못 찍었네요. 죄송합니다. 자, 이번에는 보시면은 최근에 장비를 찍었어요. 열심히 찍었습니다. 그리고 S5까지 찍었습니다. 황충은 이제 S4대 요게 많이 모자라네요. 요거 무쌍에서만 획득할 수 있어가지고 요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요. 자, 일단은 황충은 위강까지 달아주고, 자, 일단 무력은 5200대, 장비는 5599. 자, 이만큼 올렸습니다. 올리면서 이제 좋은 점이 뭐냐면은, 자, 1기토에서도 한번 2.5%대 정도는 나오죠. 이렇게 3명이 전부 다 7성인 애들한테도 방어를 간혹 이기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요 정도 선에서 보시면은 한 2%대까지 나오고, 자, 비무장은 매나 2%대네요. 이거 좀 졌네. 자, 그래도 방어 성공 좀 있죠? 방어 성공 뚜뚜뚜뚜뚜 꽤 있습니다. 실패도 하지만. 자, 그래서 비무장 지금 장비가 업그레이드 된 상태에서 비무장과 일기토 한 3판 정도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0.2%대인가요? 까지는 올라가더라고요. 지금 이 덱으로 하다 보면은. 그리고 황충을 먼저 이제 7성을 제가 만들었는데, 이게 지금 이제 장비가 7성이 같이 되면서 조금씩 빛을 보고 있습니다. 조금씩 빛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황충은 7성을 만들 거였고, 제가 이제 손책이었기 때문에 만들 거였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만족하고 있어요. 황충만 7성일 때는 고통받고 있었는데, 장비가 7성 되자마자 이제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 손책 파티와도 전에 이 덱이 손책 파티, 손책 체험 파티와 붙었을 때 승률이 조금 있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거든요. 어이구, 체험 힐 못 썼네. 지긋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자, 황충 딜 괜찮죠? 자, 황충 딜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버텨라. 버텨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황충의 회피가 은근 짜증납니다, 진짜.
제가 이제 S 패시브로 회피 두 개를 띄우려고 하다가, 그래도 생명력이 낫겠지. 생명력에 회피가 붙으면은 더 좋겠다 이런 생각했는데, 일단 생명력하고 일반 물리 피해 증가인가? 그게 붙었어요. 그래서 뭐 평타에서 좀 더 딜 넣으면 되겠지 라는 생각합니다. 괜히 건드렸다. 지금 관우는 생명력 증가랑 다른 게 붙어 있었는데 괜히 건드려 가지고 지금 피똥 싸고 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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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관우 무적이 안, 아니 장비 무적 때문에 이번에 잘 발리겠는데? 발리겠네? 옳지. 아깝네.
언제부터 꿈이었을까요?
자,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보셨고, 자, 1기토 한 세 판 정도 해볼까요? 자, 7성이 두 개면 어느 정도인지 지금 보시면은 관우가 제일 높죠. 지금 장료 열심히 또 작업하고 있습니다. 장료가 7성이 되면 이제 7성이 3개겠죠. 그때쯤 되면 아마 나머지 사람들 다, 나머지란다. 대부분 사람들도 7성이 3개, 지금도 거의 7성이 3개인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뭐 비슷하겠지만, 이제 태생이 4성인 애들 중에 장료도 1기토에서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기대해봄직스럽습니다. 탕탕탕 탕탕 탕탕탕. 아, 그리고 이번에 곽가가 나온다 그랬는데, 곽가가 1기토 막기 확률을 30%인가 올리더라고요. 지금 7성이 나오고 어떤 파티가 생기냐면은 7성 하나나 7성 두 개를 끼고 1기토 스킬 확률을 올려준다거나 1기토 물리 피해인가요? 일반 공격력을 올려준다거나 이런 조합으로 5% 이내에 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어를 보시면은 그런 분들한테 또 깨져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막 먼치킨 같은 장비나 여포 막 이런 게 나와가지고 저희 팀 3명을 다 썰어버립니다. 평타 한 대 맞으면 거의 일반 애들 스킬 한 대 맞는 정도의 딜이 들어오니까 와, 장난 아닙니다. 하지만 그런 조합도 나중에 7성 3개로 다 끼고 이제 뭐 맹장인가요? 명장급인가요? 이런 여포, 뭐 여령기라든지 뭐 관우, 하후돈 이런 애들 3명으로 낀 거에 비하면은 상대가 안 될 겁니다.
아이고, 걸렸네.
내게 도전이라고?
자, 일단 초보자분들은 7성 뭘 먼저 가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맵을 깨기 위해서 뭐 멘사클럽도 있는데, 초보자분들이 멘사클럽으로 바로 간다는 것도 조금 웃기고요. 주간 보상을 노려야 되기 때문에 주간적으로 보상을 하면 이제 그 보호를 주잖아요. 그걸 노리기 위해서는 장비가 절대적입니다. 장비가 맵을 클리어 좀 못하더라도 마운록이 있잖아요. 처음에 줬잖아요, 마운록. 지금 하시는 분 봤는지 모르지만 그 7성을 주기 때문에 걔로 뭐 어느 정도 깰 수 있는데 만큼 깨고요. 장비 7성 만드셔가지고 못해도 1기토라도 혹은 장비 하나만 있어도 이제 뭐 비무장에서는 조금씩 숨통이 트이기 때문에 오예, 장비 꼭 있어야 됩니다. 아유 씨, 아이 뭐야 쟤. 휘야 휘야 후아 죽여. 아, 뭐야, 이상하네.
내 이름은 들어봤나?
잡아라 잡아라. 장비는 필수입니다. 필수.
도전자는 언제나 환영이다.
자, 이렇게 해서 7성 세 번째 7성인 장비를 만들고 간단한 리뷰라고 해야 되나요? 후기 영상 올렸습니다. 자, 이번에 그 다음에 저는 제 목표는 장료고요. 그러면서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주유는 지금 5 찍어놨죠. 5 찍어놨는데 제가 저번에 한번 영상 찍었는데 주유를 5 찍을 동안 주유 또 다른 육성이 이제 준비물이 없다는 사실을 몰랐어요. 미쳤죠, 한마디로. 일단 얘 S4 찍으면서 간간히 장료 올려주고, 그러고 나서 다음에 생각하는 게 비무장 이제 시스템이 바뀌기 때문에 황충을 7성을 찍어놨고 얘를 찍어놨고, 그 다음에는 체험이나 제갈량 둘 중에 하나를 찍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갈량은 지금 있어요. 제갈량은 지금 육성이 장룡도 있고 서황도 있고 제갈량도 있고 체험도 있고 이렇게 있기 때문에 요 준비된 애들 중에 하나를 하지 않겠나. 비무로 생각하면 체험이고, 그리고 비무로 생각했을 때 또 2순위는 제갈량. 왜냐면 촉나라 주역 2번을 이용해서 또 이제 한 자리를, 비무장의 한 자리를 차지하려면은 촉나라 그걸 2를 써야 될 것 같아요.
예상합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